아라베스크-깃발, 한솜에서 펴냈습니다. 이미지 시를 개척하는 저자가 깃발을 보며 떠오른 184개의 이미지를 아라베스크 형식으로 담은 책입니다. 그는 수많은 무늬로 엮어가는 하나의 거대한 조합인 아라베스크 연작을 4년마다 발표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시집이며 모든 책을 통해 그 자체가 하나의 시이고 하나의 귀결임을 알려줍니다. 저자의 특이한 실험은 시의 개념을 재조합하여 독자들에게 잔잔하고도 새로운 파문을 던져줍니다. 씨앗에서 싹이 트고 어린 나무에서 어른 나무로 자라나며 무성한 이파리와 꽃을 피운 후 다시 땅으로 소멸해가는 과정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.